네, 여러분 안녕하세요. 오늘 어, 저희 십 기 데이터 분석 모델링반 복습 영상 진행하겠습니다. 오늘은 저희 train test validation 내용들 살펴보면서 이걸 왜 우리가 나눠야 되는지, 그리고 이 dataset을 나눠서 궁극적으로, 궁극적으로 무엇을 하고자 하는지 설명을 드렸죠. 일반화를 해야 되는 것도 있고 저희가 이제 과적합을 막기 위한 내용들도 막 설명드리면서 우리가 이제 이 내용을 좀 이해했죠. 그래서 여기 과소적합되는 것들, 과대적합되는 것들, 그래서 이 적정한 fit을 찾는 거. 그러다 보니 우리가 어, 실제 모델이 너무 복잡해지면 또 안 되고, 그렇다고 너무 어, 모델이 복잡하지 않거나 단순하면 더 안 되고, 중간에 어떤 적정한 지점을 실제 성능을 통해서도 알 수 있는 거니까, 이런 부분들을 우리가 차이를 최대한 간격을 맞춰가려고 하는 게 우리 중요한 포인트라고 살펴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여기 나와 있는 것처럼 이러한 어떤 좀 틀릴 수도 있고, 좀 오차가 생길 수도 있지만, 일반화적인 어떤 모델로 만들어가서 경향을 따라갈 수 있는 게 가장 중요한 부분이겠죠. 우리가 여기서 특히 더 전체 dataset에서 학습과 train에서 더 나아가 검증set validation을 나누는 걸 설명하면서 수업 시간에 이런 내용들이 무엇인지를 좀 다뤄봤습니다. 그래서 우리가 이제 cross validation에 대해서 구체적으로 아직 배우진 않았지만 그걸 통해 이제 여러 교차 검증이나 또는 여러 가지 그 어, hyper parameter를 찾아가는 최적화 grid search 같은 것도 같이 추가로 할 수 있기 때문에 응용될 수 있는 것들이 좀 상당합니다. 그래서 여러분들 참고해서 이 부분들은 추후에 배울 거다 알아두시면 되고, 그럼 오늘은 이제 간단한 cross validation의 개념들, K-fold 방법들 먼저 살펴봤고요. 얘는 뭐 어렵지 않습니다. 그죠? <clears throat> 수업 시간에 다뤘던 것처럼 fold 형태로 나눠서 dataset을 나누는 것 뿐이고 평균 계산해서 진행한다라는 거 다 아실 거고요. 그 다음에 우리 엘오씨브이는 얘는 이제 좀 더, 어, 좀 작은 dataset으로 진행하는 거 다 아시겠죠? 그래서 이것도 충분히 다 어렵지 않게 아실 텐데 얘가 표본이 분산이 커질 거고 그 다음에 계산도 많아질 거라 좀 작은 dataset에 맞지 큰 dataset은 이렇게 할 필요까지는 있을까라는 생각이 좀 들고 이거는 어, 말씀을 또 드렸죠. 그 다음에 우리가 이제 이 Stratified K-fold 정말 중요하다 말씀드렸죠. 얘는 아까도 말씀을 드렸지만 중요한 포인트는 얘는 지금 여기 나와 있는 거는 클래스의 불균형을 고려하지 않는데 얘는 클래스의 불균형을 고려해서 얘 비율에 맞게끔 dataset을 추출한다라는 게 가장 큰 차이였죠. 그래서 이따가도 코드에서도 봤지만 클래스의 불균형은 정말 중요하다. 이 부분을 꼭 우리가 염두하고 해야 된다라는 거 같이 설명드렸습니다. 또한 저희가 이제 이런 nested는 우리가 이제 테스트 dataset도 여러 개 사용해 보면서 검증을 하겠다라고 생각해 보시면 될 것 같고요. 다 어쨌든 교차 검증의 같은 맥락으로 좀 다양한 방법으로 시도를 해본다라고 하는 게 가장 좋은 어떤 어, 이해가 되는 것 같아요.
그리고 저희가 이제 어, shuffle에 대한 부분도 어떻게 데이터를 이제 shuffle해서 하는 건지 이것도 설명을 드렸고, shuffle은 뭐 다 너무나 유명한 것처럼 permutation 하는 이유가 이런 어, 다양성을 또 추가하려고 하는 것도 있는 거잖아요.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 부분도 참고하셔서 이해하시면 좋을 것 같고, 그 다음에 time series는 특성 자체가 기존의 dataset과는 다르게 time series 형태라 우리가 좀 준비하고 좀 걱정해야 되는 부분, 그래서 막 shuffle할 수가 있는 게 아니라 시계열 순서에 따라 진행한다는 것도 설명을 한번 드렸, 드렸습니다. 자, 그러면 어느 정도 이제 이야기가 되었고, 우리가 코드로도 좀 같이 살펴봤어요. 특히 코드로 살펴봤을 때, 어, 대표적으로 좀 볼 수 있었던 부분이 우리가 교차 검증했을 때 IH 데이터 불러와서 train test dataset으로 나누고 실제 이걸 모델에 학습하면서 코드 하나하나의 이해도를 좀 높여갔죠. 그리고 정확도 비교하고 그 다음에 이제 K-fold를 통해서 K-fold 방식으로 다섯 개로 fold 나눠서 모델에 동일하게 넣고 이렇게 split되면 인덱스로 추출하니까 이거 갖고 데이터 넣어서 교차 검증하는 거죠. 그랬을 때 영 점 칠삼삼이 나왔는데 뭔가 이상하다. 근데 클래스는 이렇게 세 가지의 분류로 분류가 이제 정상적으로 되어 있는 거는 이렇게 오십, 오십, 오십 개 돼 있는데 불균형이 존재하는 것 같다라는 생각에 한번 에스케이폴드로 사용해서 동일하게 진행하면서 이 부분 어, y 값을 꼭 넣어야 된다고 설명드렸습니다. 그래서 나온 결과도 비교해 보니까 성능이 어느 정도 얘는 확실히 개선된 것 같아요. 그래서 무엇이 차이인가 봤을 때 K-fold는 이런 클래스가 세 가지일 때 불균형을 잡지 않다 보니까 영은 삼십만 들어가고 또는 어떤 건 두 개만 들어가는 이런 식의 문제가 발생했던 게 확인이 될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에스케이폴드를 사용해서 이렇게 골고루 사사사 일일일 이런 비율로 해서 클래스를 다 넣다 보니까 성능이 개선될 수 있다라는 거. 그 다음에 이제 time series 데이터 만들어서 실제 dataset도 이제 교차 검증해보는 것도 어렵지 않습니다. 얘도 패키지 가져가고 진행하는 거라서 간단하게 한번 살펴봤고, 다음에 이제 다음 시간에 추후에 좀 더 이야기 나누면서 진행하고 꼭 복습 과제는 에스케이폴드랑 K-fold를 가지고 train 세트 사용하시길 바랍니다. 아셨죠? 네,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